뭐 제 입으로 이런 말씀을 드리긴 좀 그렇지만 어 우리 본준이 거에서 신화도전을 한 진짜 한 여덟 아홉 번 정도를 제가 실패를 했어요. 그래서 어제 안 그래도 저녁 방송에 제가 예배당에 사냥하고 있는데 이 형님이 말이 없으시더라고. 옆에 캐릭터에서 이제 그 말을 걸었거든요. 잠수이셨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거나 말이 없어서 아 요번에는 컨텐츠 안 주시려나 생각을 했었는데 다행히도 일단 연락을 주셨습니다. 알겠습니다. 성장눈 뽑아서 오른 도전 후 티제이 갈게요. 오른. 야, 저도 형님들 이거 성장눈 오른 뭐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정말 우여곡절 끝에 눈물을 흘리면서 뽑았거든요. 성장 오른. 자, 우리 본준이 거 여기서 명코를 일단 성장눈을 제작을 했, 했어요. 네, 오른을 도전 후에 그 다음에 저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그냥 한 방에 오짜리 나오면은 우리 본준이 또 돈 버는 거야. 근데 내 캐릭에서는 이거 오짜리가 단 한 번도 안 나왔거든요. 저도 한 팔십팔만 원 정도를 썼는데, 자, 우리 본준이 거에서는 과연 뜰지? 오케이. 자, 사짜리면은 가능성 있거든요. 강화 시작. 이십삼 퍼센트면은 충분히 뜰만합니다. 야, 미쳤다. 진짜 미쳤다. 야, 저는 이거 띄우려고 형님들 팔십팔만 원 썼거든요. 야, 나이스! <laughs> 저 표정 왜 안 좋냐고요? 아닙니다. 예, 좋습니다. 와, 일단 우리 본준이 너무 축하드리고요. 자, 그러면 혹시 룬 한 번 더 가시나요, 형님? 지금 공속 사짜리 두 개, 힘눈 지룬. 공속으로 가볼까요? 여기서 필요한 거는 사짜리입니다. 이게 형님들 룬을 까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짜리가 생각보다 잘 나와요. 삼십 퍼센트거든요. 이번에는 오! <laughs> 야, 뭐야 이게. 세상에. 와, 이거 너무 one shot one kill로 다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? 자, 일단 이러면은 우리 본준이 거 네, 공속 이짜리 컬렉션 또 바로 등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대박이다. 자, 우리 본준이 너무 축하드리고요. 아, 이것도 가시겠다고요? 야, 이 형님 오늘 물 들어온 거 제대로 냄새 맡았나 보다. 오케이. 자, 지식부터 삼 나와야 돼, 삼. 그렇죠. 그렇죠. 자, 여기서도 삼짜리 나오면 돼요. 흰눈. 그렇지. 야, 이거 왔다. 진짜 왔다. 자, 요러면은 요것만 성공하면은 또 원대만 하나 올라가거든요. 그렇지. 나이스!
제가 진짜 그동안 우리 청포도 형님 거 너무 많이 말아먹었었는데 오늘이 날인가봐요 형님. 너무 축하드립니다. 아니 물론 신화도전이 가장 큰 컨텐츠인데 이거 성공하는 것도 어디야. 자, 요러면은 또 데미지 하나 또 올라가죠? 그렇지, 좋습니다. 어, 일단은 지금 우리 본주님의 변신 상태를 보면은 전설 열여덟 개, 나 중복 하나 또 갖고 있고요. 우리 본주님들 형님들 신화도전 정말 많이 하셨습니다. 그쵸? 열두 번. 이 중에 제가 기억하기로 제가 한 거의 대략 한 열 번 정도 제 손으로 말아먹었는데 오늘은 정말 기적이 일어나기를 한번 바라보겠습니다. 이 형님 거 진짜 뽑아드려야 되거든요. 자, 우리 본주님 진짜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 아직까지 이렇게 달지를 쓰고 계시는데 오늘로서 꼭 신화총사를 가져가시기를 바라보겠습니다. 할 수 있습니다. 아니, 해야만 합니다. 갑니다. 첫 번째 티제이 쿠폰. 너무 떨린다 진짜. <laughs> 너무 떨린다 지금. 근데 오늘 이런 지금 본주님의 캐릭의 운빨로 봤을 때는 뭐 여기서 떠주면 가장 베스트지만 여기서 안 떠도 그 다음번 합성에서 뜰 것 같거든요. 눌러보겠습니다. 쓰리, 투, 원 갑니다. 결과는 그래다! <laughs> 야, 우리 청포도 형 진짜 고생 많았습니다 형님. 와, 와, 이 형 거 너무 많이 실패해가지고 내가 진짜 이 형한테, 야, 진짜 이게 면목이 없었는데, 와, 형님 드디어 떴습니다. 청포도 형. 씨, 내가 왜 눈물이 날라 그러냐. 아, 나 진짜. 와, 씨. 내가 그동안 이 형님한테 너무 죄송했거든요, 형님들. 자, 우리 본주님도 열두 번 만에 달지를 탈출해서 신화총사 드디어 가져갑니다. 야, 지금 올라가는 거 스펙 보세요, 형님들. 엄청나게 올라가잖아, 지금. 자, 이왕 이렇게 된 거 오늘 뭐 진짜 룬부터 해가지고 다 떴잖아요. 자, 아직 각성도 지금 남아있습니다. 자, 각성은 솔직하게 생각을 못했는데 만약에 각성까지 우리 본주님이 또 성공을 하신다고 하면은 이거야말로 정말 오늘 경사 중에 경사 아니겠습니까? 아, 요거는 이제 스포 방지를 좀 하고 가겠습니다. 오십오 퍼센트 try. 요거까지 떠주면은 진짜 오늘 완전 thank you 그 자체입니다. 딱 할 수 있다. 이거까지 한 방에 한 방에 꼭 떠야 됩니다. 진짜 불상사가 일어나지 않으면은 웬만하면 떠요. 웬만하면 뜹니다. 쓰리, 투, 원. 갑니다! 신화각성! 그렇지! <laughs> 야, 이- 야, 이씨! 오! 오! 야, 이거야! <laughs> 이런 날도 있어야죠, 형님들. 맞잖아. 우리 본준이 진짜 얼마만큼 이게 고생을 했는지 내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고생하셨거든요. 야, 진짜 씨. 와, 아, 나 진짜 웬만하면은 이거 눈물 보이는 거 안 할라 그랬는데, 아, 너, 너무 이거 진짜 뭔가 벅차오른다, 이 형님 거. 아, 여기서 인형각성을 또 한번 가보자고요. 인형각성. 인형각성. 이거 안타각성인가, 형님? 우리 본주님 형님들 안타라스 각성까지 가신다고 하거든요. 아, 근데 형님 이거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신화각성으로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게 좋지 않을까? 나 이거, 이거는 조금 뭔가 불안한데? 근데 이 안타라스 각성을 굳이 안 해도 되는 게 차라리 중복을 모아가지고 신화도전을 계속 try하는 게 맞지 않을까. 저는 일단 좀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, 요거까지 성공하면은 진짜 오늘 컨텐츠 이백 퍼센트, 삼백 퍼센트 성공이죠? 가자. 안타각성. 마찬가지로 신화변신 각성이랑 확률 자체는 동일합니다, 형님들. 오십오 퍼센트라서 네, 거의 지금 뜰 때 됐거든요. 갑니다. 이번에도 아, 이거 봐봐. 아, 뭔가 이거 느낌이 좀 싸했다고 이거. 아, 씨. 아, 제 촉이 약간 맞았어, 형님들. 그치? 물론 요거 실패한 거는 좀 아쉽긴 하지만 뭐 지금까지 너무 잘 됐잖아요. 야, 시부레. 그래, 이게 신화지. 어? 이게 신화고 이게 신화각성이지. 와, 시원시원하네요. 예. 이게 또 좋은 게 우리 본주님이 총사잖아요, 형님들. 이게 스킬이 풀 스킬이야. 이거 피스메이커랑 저기 뭐 마키나까지 있어가지고, 예, 우리 본주님도 총사 정말 오래 하셨거든요. 어, 그래가지고 풀 스킬에다가 뭐 신화각성까지 돼 있어가지고 공속이랑 또 거기에 이제 총 추뎀 이런 거 있기 때문에 어, 뭐 기가 막히지 이제. 아마 뭐 지배탑이나 이런 데 가면은 봉축을 조금 더 쓸어 담지 않을까. 네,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